한번 살려줘, 한번 살려줘. 아! 아, 일 등인데, 아! 씨. 아! 아, 개화나. 아, 진짜 개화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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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는 운이 왜 이렇게 없지? 아, 근데 진짜 태문이 너무 없다, 오늘. 아, 왜 이러지? 아, 지금 몇 점을 떨군 거야, 몇 시간 만에. 이건 안 되겠다. 운 리필 간다. 바로 제적. 자, 가보자, 가보자. 돌변 확인해주고. 돌변 만화 감수면 좋겠다. 연미복 브랜드 떠주나? 오, 연운. 아, 아무도 카사제를 안 사. 돌변 뭐야! 만화 감소야? 뻥인 것 같은데? 일단 명상 먹자. 오케이. 일단 이번 판 순방했고. 만화 감소일 때 중요한 게 뭐냐? 첫템 블루를 만드는 거. 근데 블루가 지금 있으니까 굳이 피관리 안 하면서 갈 이유는 없는 것 같고. 업을 치고 싶은데 날리자 그냥. 얘한테 주는 게 낫겠는데? 아, 근데 이건 시간 없어서 못 이기겠다. 오, 자크 스킬 두 번? 렉사이 피읍. 설마? 카밀 스킬 한번 돌리면? 나이스! 이거거든. 명상 사기다. 템 넣어서 명상을 못 봤네. 그냥 이거 팔자. 다음 턴에 로이 칠만한 것 같은데. 나이스.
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?
당신을 보호하겠어요.
아, 말, 초가스 한 마리만 찾으면 사, 오돌변인데. <clears throat> 모렐 없는 게 진짜 크다. 아, 이 사람 오돌변이긴 하네. 와, 질 뻔했다.
이거 볼까? 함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불에 찔릴 거다.
카이사? 진지하게 템 안 쓰는 게 더 세겠는데?
난 여기 지킬 수 있어.
하, 초가스 이성 지켜야 되는데. 그냥 초가스 한 마리인데 치면 나올 것 같은데. 왜 안 나오지? 아, 가스가스 좀 나와봐.
어디 두들겨 볼까?
자크 자리는 없을 것 같고. 이 사람 뭐 딴 거 안 하고 그냥 팔렙 가네. 아, 이러면 내가 손해인데. 롤 치긴 하는데 나오니? 말자 내 두 마리 갖고 있고 아까 어떤 사람이 견제하고 있던데. <laughs> 음, 빵원이야. 잘하면 피비 보승 될지도. 돌변! 아, 이거 철갑인데 근데 이게. 아니다, 근데 어차피 저 사람보다 훨씬 세니까 그냥 거신 쓰자. 아, 제발 여기서 모래 자연빵 뜨면 일 등이야. 제발. 제발. 안 뜨면 그냥 템 참을까? 오! 미쳤다. 모렐의 블루인데 이 사람 계속 이기네. 근데 마나 감소가 진짜 사기긴 하다. 이번에 말자 조금 너프한다고 그게 될 게 아니야. 말자에 너프할 게 아니라 마나 감소를 너프해야지. 주는 마나량을 너프하던가. 그냥 연운 스타트 한 다음에 돌변 마나 감소면은 대개 치면 일 등 되는데. 한번 싸워보자 이번에. 누가 이기나 보자고. 이거 지는 거 같은데? 어허. 오, 체력신가?
말자 다 묻혀놓긴 했는데 나이스. 보내! 아비. 아니 만화 감소 그냥 사기야. 그냥 처음부터 덱 정하고 덱 치는 애 두 명 일, 이 등 하잖아. 그냥 롤 치는 게 더 나을지도?
누가 먼저 죽으시? 아, 한번 뛰어볼까?
당신을 보호하겠어요.
한 마리.
응, 거기에 다
그렇지.
내 차례다.
아! 집행 생각 못했네. 그래도 삼성인데? 아니 왜 지는 거야? 칠돌변이 그 정도야? 아 집행이 근데 너무 크네. 와 질뻔.
도망치긴 늦었다.
일단 이 등. 초가스를 뽑아야겠다.
향기가 느껴지는군.
그렇지. 거목 옮겨주면 이길 듯? 에? 아니 칠돌변이 사기네. 할 수 있으면 해야겠다. 아니 이 정도 말자 삼성에 철갑까지 먹었는데 집행도 피하고 이랬는데 지네. 아, 그래도 이 등 만족.